이천팔 년도에 저는 여기에 그 전에 통진당 문제 때문에도 왔지만 여기 와서 광우병 촛불 폭동이 한참일 때 헌법재판관들이 밤에 야간 집회를 하도록 허락해 주는 것을 보고 그때 헌법재판관들이 저게 남로당 빨갱이구나 그 생각을 하고 여기 와서 이천팔 년도에 기자회견을 했던 기억이 있고 여기에서 한 스무 번 정도 기자회견을 했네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법 반란이고 언론 반란이고 아스팔트의 민중 반란이고 국회 입법 반란, 이런저런 핑계를 만들고 특검이 날조 수사를 하고 조중동이 거짓 선동을 하고 아스팔트에서 촛불 난동대들이 휩쓸고 다니면서 그것은 민주화의 탈을 쓴 반란이었습니다. 반란. 그 반란한 사기 탄핵 세력이나 주사파 세력이 지금 약화됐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기 탄핵한 세력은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들어서고 윤석열도 사탄파 정권입니다. 이것이 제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태극기를 처음 들고 나왔을 때 정신적 탄핵은 날조, 탄핵은 선동, 탄핵은 반란이었기 때문에 탄핵, 불법 탄핵은 무효가 되어야 된다 하는 이, 어, 열사들의, 네 명의 열사들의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아가야만이 이분들에게 진정한 추모가 아닌가. 이정남 열사는, 어, 이천팔 년도 여기에, 어, 광우병 폭동할 때 헌법재판소에서 밤 열두 시까지 집회를 하러 갈 때 울산에서 올라와 저희와 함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저희하고 기자회견을 울산에서 올라와 스무 번 정도 했던, 어, 이 기자회견 동지입니다. 집회 동지입니다. 대한민국이 내리막길로 가고 있는데 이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신 분들의 뜻을 받들어 더욱더 대한민국이 준법적이고 합헌적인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추모고 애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도 탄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중동과 윤석열 정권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제 자신이 해보면서 제, 제 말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